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백사십구 장입니다. 주 달려 죽은 십자가 우리가 생각할 때에 세상의 욕한 욕심을 헛된 줄 알고 버리네. 죽으신 구주 밖에는 자랑을 말게 하소서. 보혈의 공로 힘입어 교만한 마음을 버리네. 못 박힌 손발 보니 큰 자비 나타내셨네. 가시로 만든 면류관 우리를 위해 쓰셨네. 온 세상 만물 가져도 주 은혜 못 다 갚겠네. 놀라운 사랑 받은 나 몸으로 제물 삼겠네. 아멘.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사 절에서 오십육 절입니다. 때가 제육 시쯤 되어 해가 빛을 잃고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구 시까지 계속하여 성소의 휘장의 한가운데가 찢어지더라. 예수께서 큰 소리로 불러 이르시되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하고 이 말씀하신 후에 숨지시니라. 백부장이 그 된 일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이 사람은 정녕 의인이었도다 하고 이를 구경하러 모인 사람, 무리도 그 된 일을 보고 다 가슴을 치며 돌아가고 예수를 아는 자들과 갈릴리로부터 따라온 여자들도 다 멀리 서서 이 일을 보니라. 공회 의원으로 선하고 의로운 요셉이다 하는 사람이 있으니 그들의 결의한 행사와 찬성하지 아니한 자라. 그는 유대인의 동네 아리마대 사람이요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자라. 그가 빌라도에게 가서 예수의 시체를 달라 하여 이를 내어 세마포로 싸고 아직 사람을 장사한 일이 없는 바위에 판 무덤에 넣어두니 이날은 준비일이요 안식일이 거의 되었더라. 갈릴리에서 예수와 함께 온 여자들이 뒤를 따라 그 무덤과 그의 시체를 어떻게 두었는지를 보고 돌아와 향품과 향유를 준비하더라. 계명을 따라 안식일에 쉬더라. 아멘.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사 절에서 오십육 절 말씀으로 죽음으로 구원의 소망이 열리다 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받고자 하겠습니다. 첫 번째, 담대히 주께 나아갑시다. 예수님은 아홉 시쯤 십자가에 달리시고 열두 시쯤 해가 빛을 잃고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십오 시까지 계속하더니 성소의 장이 한가운데가 찢어집니다. 이때 예수님께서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하고 숨이 쉽니다. 해가 빛을 잃고 온 땅에 어둠이 임하는 것은 예수님의 죽음이 세상에 큰 슬픔과 고통을 가져왔음을 의미합니다. 이는 예수님의 희생이 인류의 죄를 대신한 것임을 나타냅니다. 예수님으로 인해 인류가 하나님과 관계를 회복할 기회를 얻게 됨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성소의 휘장이 찢어집니다. 하나님과 인간과의 장벽이 제거되었음을 나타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숨을 거두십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죄사함을 받았습니다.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은혜를 입었습니다. 더 이상 죄책감과 두려움에 얽매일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삶에 어둠이 찾아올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속에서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신뢰하면서 희망을 잃지 않아야 될 줄 믿습니다. 이는 예수님의 희생을 통하여서 성소의 휘장이 찢어집니다. 하나님과 관계가 회복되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인류의 모든 죄를 짊어지시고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십니다.
이는 하나, 하나님께 온전히 맡기고 신뢰하는 모습같이 우리도 어떤 시련과 환난이 와도 하나님께 기도하며 맡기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아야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의 십자가는 심판, 화해, 신뢰 완성입니다. 빛 되신 예수님과 함께하며 담대함으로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예수님의 희생과 사랑을 마음에 새기며 살아갑시다. 구원을 완성하신 예수님께서 운명하신 모습을 보고 로마 장교인 백부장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 사람은 정녕 의인이었도다 라고 말합니다. 또한 이를 구경하러 모인 무리도 그 된 일을 보고 다 가슴을 치며 돌아갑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아는 자들과 갈릴리로부터 따라온 여자들도 다 멀리 서서 이 일을 봅니다. 백부장은 사형을 집행한 자입니다. 세 시간에 걸쳐 해가 빛을 잃고 땅, 땅, 땅의 어둠이 덮인 사건을 눈으로 목격한 자입니다. 또한 예수님이 자기를 못 박혀 죽게 하는 자들을 위해서 용서의 기도를 해주시는 것을 보았습니다. 함께 못 박힌 흉악범을 위로해 주시는 모습도 본 자입니다. 이를 본 백부장은 이 사람은 정녕 의인이었더라고 고백합니다. 이방인 백부장조차 예수님의 무죄함을 인정합니다. 또한 예수님의 죽음을 구경하려 모인 무리는 그 된 일을 보고 가슴을 치며 돌아갑니다. 이는 그들의 예수님의 십자가 처형에 대한 후회와 슬픔 그리고 죄책감을 느꼈음을 나타냅니다. 구원을 완성하신 예수님은 죄 없으신 분이십니다. 우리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서 희생하셨습니다. 우리는 무리처럼 죄에 대한 애통함을 느껴야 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우리 죄 때문에 발생한 일임을 기억하고 죄를 멀리하며 회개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매일의 삶 속에서 예수님의 희생과 사랑을 마음에 새기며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의 가르침을 배우고 실천합시다. 그분의 사랑을 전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세 번째입니다. 끝까지 믿음을 드러내는 삶을 삽시다. 공회 의원으로 선하고 의로운 요셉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는 유대인들의 결의와 행사에 찬성하지 아니한 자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자였습니다. 그는 빌라도에게 예수님의 시체를 달라고 하여서 시신을 세마포로 싸고 그 사람을 장사한 일이 없는 바위에 큰 판 무덤에 모시게 됩니다. 요셉은 산헤드린 공회의 의원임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죽음을 반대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의로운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당시 유대 사회의 지도층이었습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것이 쉽지 않았습니다. 믿음을 지키며 때를 기다렸습니다. 예수님의 죽음 이후에 제자들이 두려움으로 숨어 있을 때 요셉은 빌라도에게 나아가 담대하게 예수님의 시체를 요구합니다. 이는 그의 신앙심과 예수님에 대한 존경심을 보여주는 행동입니다. 요셉은 예수님의 시체를 귀한 세마포로 정성껏 싸고 아직 아무도 사용한 적이 없는 새 무덤을 안치했습니다. 요셉의 헌신은 제자들이 낙담하고 두려워하던 예상치 못한 순간에 나타났습니다. 우리도 요셉처럼 자신의 신념과 가치관을 지키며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세상의 눈치를 보거나 두려움 때문에 믿음을 숨기기보다 때가 되면 용서를 내어 믿음을 행동으로 드러내야 합니다. 요셉이 예수님의 시신을 정성껏 장사한 것처럼 우리도 주변 사람들에게 사랑과 존경심으로 섬기는 자세를 가져야 될 줄 믿습니다. 작은 행동 하나하나가 예수님께 영광을 돌릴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요셉이 신앙적인 용기, 소망의 실천, 하나님의 때에 대한 순종을 보여준 것 같이 우리도 흔들리지 않는 결단과 구원의 소망을 현실에 뿌리내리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네 번째입니다. 끝까지 섬기는 삶을 삽시다. 갈릴리에서 예수와 함께 온 여자들이 뒤를 따라 그 무덤과 그의 시체를 어떻게 두었는지를 보고 돌아가서 향품과 향유를 준비합니다. 갈릴리에서 더 예수님을 따라온 여자들은 십자가에서 죽으신 후에도 무덤까지 따랐습니다. 예수님에 대한 깊은 사랑과 헌신을 보여줍니다. 그들의 헌신은 단순한 감정이 아닙니다. 행동과 인내로 이어졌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장례를 위해서 향품과 향유를 준비했습니다. 안식일을 지켜 쉬었습니다. 예수님은 여자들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신 후에도 무덤까지 따랐습니다. 신앙은 끝까지 따르는 지속적인 관계입니다. 한때 뜨거웠던 감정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주님을 위해 조용히 그리고 꾸준히 준비하는 자를 하나님은 잃지 않으십니다. 하지만 그 열정도 안식일을 지켜 쉬었습니다. 절박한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원칙을 지킵니다. 섬김의 열정이 말씀의 원칙을 넘어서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예배, 주일성수, 말씀, 순종이 우리의 사역보다 봉사보다 먼저임을 깨달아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헌신적인 사랑과 섬김 그리고 율법을 존중하는 신앙 자세를 본받아서 우리도 생명 다하도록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사 절에서 오십육 절이었습니다. 죽음으로 구원의 소망이 열리다 라는 제목이었습니다. 첫 번째, 담대히 주께 나아갑니다. 두 번째, 예수님의 희생과 사랑을 마음에 새기며 살아갑시다. 세 번째, 끝까지 믿음을 드러내는 삶을 삽시다. 네 번째, 끝까지 섬김의 삶을 삽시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의 십자가는 심판, 화해, 신뢰의 완성이기에 빛 되신 예수님과 함께하며 담대함으로 믿음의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가르침을 배우고 실천하면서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요셉의 신앙의 용기, 소망의 실천, 하나님에 대한 하나님의 때에 대한 순종을 보여준 것 같이 우리도 흔들리지 않는 결단과 구원의 소망을 실천에 뿌리내리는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헌신적인 사랑과 섬김 그리고 율법을 존중하는 신앙 자세를 본받아 우리도 생명 다하도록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백사십구 장입니다. 주 달려 죽은 십자가 우리가 생각할 때에 세상의 욕한 욕심을 헛된 줄 알고 버리네. 죽으신 구주 밖에는 자랑을 말게 하소서. 보혈의 공로 힘입어 교만한 마음을 버리네. 못 박힌 손발 보니 큰 자비 나타내셨네.
가시로 만든 면류관 우리를 위해 쓰셨네. 온 세상 만물 가져도 주 은혜 못 다 갚겠네. 놀라운 사랑 받은 나 몸으로 제물 삼겠네. 아멘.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사 절에서 오십육 절입니다. 때가 제육 시쯤 되어 해가 빛을 잃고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구 시까지 계속하여 성소의 휘장의 한가운데가 찢어지더라. 예수께서 큰 소리로 불러 이르시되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하고 이 말씀하신 후에 숨지시니라. 백부장이 그 된 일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이 사람은 정녕 의인이었도다 하고 이를 구경하러 모인 사람, 무리도 그 된 일을 보고 다 가슴을 치며 돌아가고 예수를 아는 자들과 갈릴리로부터 따라온 여자들도 다 멀리 서서 이 일을 보니라. 공회 의원으로 선하고 의로운 요셉이다 하는 사람이 있으니 그들의 결의한 행사와 찬성하지 아니한 자라. 그는 유대인의 동네 아리마대 사람이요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자라. 그가 빌라도에게 가서 예수의 시체를 달라 하여 이를 내어 세마포로 싸고 아직 사람을 장사한 일이 없는 바위에 판 무덤에 넣어두니 이날은 준비일이요 안식일이 거의 되었더라. 갈릴리에서 예수와 함께 온 여자들이 뒤를 따라 그 무덤과 그의 시체를 어떻게 두었는지를 보고 돌아와 향품과 향유를 준비하더라. 계명을 따라 안식일에 쉬더라. 아멘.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사 절에서 오십육 절 말씀으로 죽음으로 구원의 소망이 열리다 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받고자 하겠습니다. 첫 번째, 담대히 주께 나아갑시다. 예수님은 아홉 시쯤 십자가에 달리시고 열두 시쯤 해가 빛을 잃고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십오 시까지 계속하더니 성소의 장이 한가운데가 찢어집니다. 이때 예수님께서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하고 숨이 쉽니다. 해가 빛을 잃고 온 땅에 어둠이 임하는 것은 예수님의 죽음이 세상에 큰 슬픔과 고통을 가져왔음을 의미합니다. 이는 예수님의 희생이 인류의 죄를 대신한 것임을 나타냅니다. 예수님으로 인해 인류가 하나님과 관계를 회복할 기회를 얻게 됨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성소의 휘장이 찢어집니다. 하나님과 인간과의 장벽이 제거되었음을 나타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숨을 거두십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죄 사함을 받았습니다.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은혜를 입었습니다. 더 이상 죄책감과 두려움에 얽매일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삶에 어둠이 찾아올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속에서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신뢰하면서 희망을 잃지 않아야 될 줄 믿습니다. 이는 예수님의 희생을 통하여서 성소의 휘장이 찢어집니다. 하나님과 관계가 회복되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인류의 모든 죄를 짊어지시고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십니다. 이는 하나, 하나님께 온전히 맡기고 신뢰하는 모습같이 우리도 어떤 시련과 환난이 와도 하나님께 기도하며 맡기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아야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의 십자가는 심판, 화해, 신뢰 완성입니다. 빛 되신 예수님과 함께하며 담대함으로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예수님의 희생과 사랑을 마음에 새기며 살아갑시다. 구원을 완성하신 예수님께서 운명하신 모습을 보고 로마 장교인 백부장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 사람은 정녕 의인이었도다 라고 말합니다. 또한 이를 구경하러 모인 무리도 그 된 일을 보고 다 가슴을 치며 돌아갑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아는 자들과 갈릴리로부터 따라온 여자들도 다 멀리 서서 이 일을 봅니다. 백부장은 사형을 집행한 자입니다. 세 시간에 걸쳐 해가 빛을 잃고 땅, 땅, 땅의 어둠이 덮인 사건을 눈으로 목격한 자입니다. 또한 예수님이 자기를 못 박혀 죽게 하는 자들을 위해서 용서의 기도를 해주시는 것을 보았습니다.